자, Ice 선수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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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오늘 경기 사실 팀적으로 와 굉장히 혼란과 혼란과 충격의 이 한 게임이었을 것 같아요. 자, 이번 경기 어, 소감 어떠신지요?
아, 이번 경기 좀 초반에 너무 미끄러져갖고 제가 좀 많이 힘들었는데 아, 다행히 운이 좀 많이 따랐던 것 같아요.
아, 이거 이번 경기 내에서 역전이 몇 번 정도 나왔다고 생각하세요?
역전이 한 네 번? 네 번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.
<laughs> 그보다도 훨씬 많은 역전의 어, 뭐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었습니다.
<laughs> 그렇습니다. 아, 오늘 Ice 선수에게 이 질문을 좀 안 드릴 수 없을 것 같아요. 마지막에 제리가 넘어오지 못하고 아리를 빨리 마무리하지 못했으면은 졌잖아요. 그때 무슨 생각이 좀 드시던가요?
어, 제가 Q를 한 대라도 삥 냈으면 그 넥서스가 터지는 거였는데
빗나갔으면 어, 어.
운이 좀 많이 좋았죠, 그것도.
<laughs>
<laughs>
다 맞춰서 이겼다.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밖에서 보는 입장에서 제리 코르키 후반 포텐은 높지만 같이 팀에 있을 때는 너무 수동적이다. 팀이 너무 불리한 상태에서 시작하는 것 같아요.
음.
어, 선수들이 느낄 땐 좀 어때요?
어, 일단 정글 위치가 가장 중요한 것 같고요. 일단 저희 라이너 체급이 좀 저희는 강하다고 생각해서 그냥 자신감 있게 뽑는 것 같아요.
어, Ice 선수가 오늘 경기에서 와 진짜 이 살 떨리는 순간이었다. 가장 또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었다면 언제였을까요?
어, 넥서스 한 대 나올 때인 것 같아요.
<laughs>
약간 그 순간에 막 멘탈 놓치고 그런 선수 혹시 없었나요?
와.
막 소리 지르고?
어, 그런 선수는 없었던 것 같아요. 다 차분하게 했던 것 같아요.
오, Ice 선수가 오늘 한 명에게 딱 어, 피오지를 준다 하면 누구 주고 싶어요?
오.
어, 코르키 피셔 선수 주고 싶어요.
오.
오, 피셔 선수 어떤 부분 때문에?
어, 한 번도 안 죽고 딜 잘 박아준 것 같아가지고.
어, 역시 뭐 딜량 덕분에. <laughs> 자, 오늘 또 많은 우리 챌린저스 가족 여러분들이 응원을 보내주고 계십니다. 우리 챌린저스 가족 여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어, 저희 일 등 하고 있는데 더 열심히 연습해서 계속 유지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자, 오늘 인터뷰 감사드리고요. Ice 선수와 지금 리브샌드박스 너무나도 분위기 좋을 것 같아요. 앞으로 이제 Ice 선수가 어, 걸어가고 싶은 선수로서의 또 목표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?
어, 일단 이 군 대회 우승이 목표고요.
네.
우승해서 일 군에서도 다시 한번 뛰고 싶습니다.
음.
어, 일단은 단기 목표로 일 군 복귀를 우승하고 가겠다라는 당찬 포부를 밝혀줬습니다. 오늘 인터뷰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좋은 활약 함께 응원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